저는요, 이름이 김대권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오 년마다 한 번씩 대권, 대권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제가 대권입니다. 오늘 이 주제와 다음 주제가 연결되는데 일단 이번, 어, 지금 두 번째 이 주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래 살고 싶지요? 어떻습니까? 백 세 시대 그 행복하겠습니까? 어떻습니까? 백 세 시대까지 살려고 하면 행복의 조건이 있습니다. 그 조건이 뭐냐면 이것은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. 그게 뭐냐? 건강 문제입니다. 건강하지 않으면 백 세까지 살아봤자 재앙이 됩니다. 할아버지 할머니 아니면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분들 아마 그런 걸 어느 정도 느낄 겁니다. 근데 저까지는 백 세까지 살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백이십 세까지 살 겁니다. 분명히 그럴 겁니다. 그래서 행복하게 백 세까지, 행복하게 백이십 세까지 사시려고 하면 건강해야 되는데, 그럼 건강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많은 돈이 필요하겠지요. 그러나 정부 예산으로 보면 그 많은 돈 쓸 게 없습니다. 노인들에게 노인의 어떤 놀이라든지 여가 선용이라든지 아니면 스포츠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예산은 얼마든지 대주겠다. 우리가 백 세까지, 백이십 세까지 살려고 하면 일단 건강에, 건강에 유의해야 될 뿐더러, 그 다음에 건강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이것을, 이러한 문제를, 이러한 노인 문제를 저는 영상으로 설득력 있게 정부에서 지자체에서, 어, 부각시키지 못하는 이런 문제를 크리에이터로서 영상으로서 집중적으로 부각.